2023년 12월 17일입니다. 어제부터 오늘 많이 춥죠? 북극 한기가 내려와서 낮에도 영하 6도, 밤에는 뭐 영하 10몇 도에서 체감은 20도 가까이 된다고 하니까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약속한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수정 후보자에 대한 인터뷰가 이제 계속 실리고 있네요. 아무래도 출마를 했고 또 뭐 국민의힘의 1호 영입 인재라고 하니까 관련된 인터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성경제신문에 실린 인터뷰, 전 뭐 이런 신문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나는 후보다, 프로파일러 이수정의 출마할 결심, 뭐 이렇게 기사가 있어갖고 여기에 언급된 내용 몇 가지만 비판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프로파일러라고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있지만은 뭐 방송에서 그 사람을 프로파일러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그대로 그냥 그렇게 프로파일러라고 불러주겠습니다. 자, 이 여성경제신문에 인터뷰한 내용 중에서 제가 제일 이 비판점으로 비판하는 지점이 뭐냐면은 특히 이제 그 범죄자 신상공개에 대한 부분이에요. 예를 들면 진보 세력은 범죄자의 인권보호에 열중하고 그것이 불편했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범죄자 신상공개 관련해서 대통령실 직속 국가청소년위원회가 두루뭉술하게 뭐 아동 성범죄자 몇 명 사는지 공개했다. 안양 사건 아시죠? 안양 사건이 벌어진 다음에 친고제 폐지, 전자감독, 신상공개 공시제도 폐지를 촉구했고, 그래서 범죄자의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해 전문적으로 노력하는 진보 세력을 보고 뭐 이건 아니구나 라고 이런 얘기들을 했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보면은 범죄자 인권을 너무, 그래서 그게 범죄자의 인권을 옹호하는 것이 마치 진보 세력인 양 이렇게 말을 호도하고 있는 거죠. 자, 순서를 보죠. 진보 세력이 범죄자의 인권을 옹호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맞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됐습니까?
과거의 군사독재 세력들, 그러니까 권위주의 세력들, 그게 뭐라고 부르던 전두환, 노태우, 그 다음에 군사독재 세력, 그리고 권위주의 정권, 여기서 YS부터 뭐 이렇게 된. 근데 정권 교체, 말하자면 여당에서 야당으로의 교체, 김대중 대통령의 집권, 그게 갖는 역사의 의미가 뭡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군사독재자, 권력자들이 마음대로 하고 사법체계나 수사사법체계를 마음대로 하는 그런 범죄자의 인권이건, 그때 범죄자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은 이 여러 가지 범주에 들어가 있는 거죠. 지금처럼 이제 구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인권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김대중 대통령 뭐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 당연히 그동안 없었던 이런 형태의 인권에 대한 것을 상기시키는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보시면 97년, 98년도에 김대중 정권이 집권을 하고 그 과정에서 제도적으로 마련해 갖고 바뀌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 되면서 이렇게 바뀌어가는 과정에서 범죄자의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한 노력의 하나로서 그렇게 됐지만 그것이 어떤 각각의 과도하게 진행됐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맥락, 지금도 여러 인권이 불비하고 미비하다는 부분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라고 하면 2007년입니다. 안양 초등학생 살인 사건, 이런 부분, 그때에 적어도 그때쯤 되면은 이제 노무현 정권에서 이제 바로 이명박 정권으로 넘어갈 그때쯤이 되겠죠. 아직 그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여러 가지 인권 체계가 갖춰지지 않았던. 근데 그거를 지금의 시점에서 봤을 때 범죄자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해 전문 노력하는 진보 세력, 당연히 그때는 진보 세력 그걸 노력을 해야죠. 근데 그런 노력이 어느 정도 아니면 일부 아니면 이런 데에서 아동 성범죄자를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일정 정도 그 체계 내에서 이 신상을 공개하는데 뭐 불비하게 했었던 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시대적 맥락을 봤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을 보지 못하고 지금의 시점으로 2007년도에는 인권, 진보 세력들이 범죄자 인권을 너무해도 너무하니 옹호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진짜 말장난이고, 이건 이 진영을, 자신들의 진영을 휘두려치기 위한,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를 하기 위한 그런 수작이죠. 쉽게 말하면. 물론 당연하게도 그때쯤에 이것을 균형 있게, 즉 아동성범죄라든가 극악한 범죄자의 인권은 당연히 옹호하면 안 되죠. 그런데 2007년도 그때는 그런 어떤 생각 자체도 없었어요. 즉 범죄자의 인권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인권 자체가 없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예? 인권 자체가 없었던 시대에서 인권을, 보편적인 인권을 확대해 가는 그 과정이었죠. 그 과정에서 범죄자의 인권이 다소 촘촘하게 못 봤다. 그거는 당연히 진보 세력의 잘못일 수 있죠. 그런데 그 잘못을 그때 그게 범죄자의 인권을, 그 아동 성범죄만의 인권을 지키고 옹호하기 위해서 했다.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후려치는 이수정이 확실히 정치인이 다 됐다라고 하는, 해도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진짜 말장난이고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기되는 것이, 다른 건 뭐 그냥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제가 뭐 다른 또 촘촘하게 또 비판할 지점이 있겠지만은, 이은해 사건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은해 사건 관련된, 특히 이제 이수정 후보자가 검찰 수사권 약화에 대해서 민주당을 비판하면서 검찰 수사권 약화의 결과물이 이은해 사건을 촉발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경찰이 놓쳤죠. 경찰이 놓쳤고, 경찰이 놓쳤던 것을 검찰의 보안 수사를 하면서 사실은 찾아내게 된 부분입니다. 그런지 그것이 말하자면 검찰 수사권의 약화의 결과물로서 왜 이은해 사건인지가, 저는 사실 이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경찰의 수사권이 경찰이 촘촘하게 못 잡아낸 것에 대해서 경찰 수사를 제대로 해라고 제도적으로 보완을 해줘야 될 지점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본인이 여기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검찰에 정보를 준 것도 이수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모든 게 자기중심적으로 돌아간다고 착각하고 있나 본데, 그때 인천지검에서 이은해 사건을 했던 부분, 제가 또 몇 가지 또 이수정 교수를 비판했던 지점도 있습니다. 즉 인천지검에서 당시에 이은해 사건에서 를 기소하면서 하려고 했던 부분이 뭡니까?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증명해서 유죄를 받아내겠다. 그러니까 직접적 살인으로 이제 받아내겠다고 호언장담했고, 거기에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소위 말하는 PCR 테스트 관련된 직접적으로 가서 증언을 했죠. 그런데 개망신 당하지 않았습니까? 무슨 개망신? 변호인 쪽으로부터 무슨 개망신을 당했습니까? PCR 테스트를 이수정 당신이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수정이란 사람이 이은해는 사이코패스다. 그런데 변호인 쪽에서는 너 당신 PCR 테스트 당신 했습니까? 아니, 난 하지 않았습니다. 개망신 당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그렇게 돼갖고 검찰이 하고자 했던 직접적인 살인으로서의 가스라이팅 관련된 살인으로서는 아니라 간접적 살인으로서, 그래서 이제 중형을 받게 됐는데, 어차피 중형을 받게 된 건 예정돼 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그 사건에서는 직접적 살인으로서 가스라이팅, 즉 사이코패스 여부와 관련된 것과는 무관하게 그거였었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렇게 어떤 형태의 자기가 무엇인가 그걸 했고, 그래서 뭔가 대단히 뭘 한 것 같지만 웃기는 거죠. 개망신 당하고 PCR 테스트가 뭔지도 저는 사실 웃깁니다. 이 사람은 PCR 테스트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PCR 테스트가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는 사람 같아요. 얘기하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너무 좀 황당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이은해 사건은 검찰이 반 정도밖에 성공 못한 거죠. 반도 못한 거죠. 그리고 이은해 사건은 실제로 경찰이 놓친 것을 놓치지 않게끔 제도적으로 보완했어야 되는 이런 부분과 관련된 부분인 거고, PCR 테스트 부분도 마찬가지고, 본인이 법정에 가서 증언한 부분이 왜 개망신당했는가에 대한 얘기도 해야 되고, 뭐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이제 와서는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수사권, 심사권, 심의권의 축소가 인권보호라는 미명하에 포장된 높으신 분들의 이익 제고 욕구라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 겁니다. 수사권의 축소라고 하는 게 아니죠. 그 수사권의 축소라는 건 검찰이 가지고 있는 수사권을 경찰로 일정 정도 이관해라는 거 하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지금까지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을 가지고 사고도 많이 치고 그 권력을 많이 부렸던 것에 대한 비판으로서 그렇게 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저런 얘기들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지 맘대로 그냥 이런 식으로 뭐 수사권 심의권의 축소라고, 이건 수사권 심의권의 축소가 아니죠. 검찰 수사권 심의권의 검찰의 축소지. 그럼 수사권을 좀 더 세분하고 전문하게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나와야 되는데, 이것이 마치 높으신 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검찰 애들이 높은 사람들을 봐주고 사건을 조작하고 왜곡하는 그 부분에는 왜 얘기하지 않습니까? 경찰도 분명히 욕을 먹고 비판을 받아야 될 마땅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게 굉장히 검찰 편향적이다. 즉 말하자면 이수정은 역시 윤석열 검찰 정권의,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하수인이자 주구가 될 자격이 충분하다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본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본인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잘못 해석하고 잘못 이해한 부분에서는 전혀 얘기하지 않는, 어쨌든 그런 부분이 이 사람의 인터뷰에서 나와서 좀 조금 <laughs> 허탈하기도 하고, 다른 내용은 특히 이제 한강 사건의 손정민 사건에서 이 사람이 한 말, 이 사람만이 아니라 박지선, 권일용, 이수정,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얘기한 말들이 실제로는 현실과 아니면 실제 사건과 아니면 실제의 수사 방향과 아니면 수사의 결과와 상당히 다르다는 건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가 사실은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이유도 그렇고, 특히 여러 가지 지금 부분, 한강 사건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수정 후보자가 한 말을 다시 한강 사건에 대해서 한 말을 다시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범죄 사건이 되려면 정민이의 친구가 현장에 도로 나타나면 안 되는 일이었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생각해 보시면 범죄자는 자신의 범죄를 은폐할 어떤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다시 현장에 돌아온다는 것은, 아니면 현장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범죄를 처음 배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아는 상식이에요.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소리 합니까? 이게 범죄 사건이 되면 정민이의 친구는 현장에 도로 나타나면 안 되는 일이었어요. 부모님과 함께 중약 5시 반에 이 사건은 절대로 범죄 사건이 될 수 없는 지점이 이미 발생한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죄에 대한 범죄를 잘 몰라요. 이수정이라는 사람은. 범죄를 잘 모르면서 떠들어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무슨 소리를 떠들어대는지 잘 모르면서 이 소위 말하는 이 방송이 맞춰준 컨셉에 따라서 여기 때는 이렇게, 여기 때는 이렇게 한다는 비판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는 범죄자는 현장에 나타난다고 하면서 언제는 또 범죄에 나타나지 않는다. 사실 이 손정민 사건 부분은 사실 이것은 이렇게 볼 부분이 아닙니다. 제가 늘 여러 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어쨌든 뭐 다른 사람 얘기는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장대호 관련된 사건, 장대호 한강 몸통, 한강 토로스 사건 장대호 피의자에 대해서 경계성 지능장애를 의심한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 사람 이수정이란 후보자의 가장 큰 이 비판점이나 사건을 망치는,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사건을 망치는 가장 큰 문제는 정유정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첫 번째 인터뷰나 사건 분석에서 그 자기 맘대로 그냥 자극적인 말을 막 마음대로 떠들어댄다는 겁니다. 즉 장대호가 경계성 지능장애로 의심된다고 해요. 보세요. 지금 장대호가 경계성 지능장애입니까? 지금 분석되고 지금 나온 장대호에 대한 여러 사건 기록을 보세요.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은 경계성 지능장애가, 그러니까 바보란 얘기예요. 어떨 때는 약간 지능이 떨어지고 어떨 때는 좀 그 경계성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뭘 보고 그런 소리를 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 범죄 분석이랍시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 가양식 실종 사건에 대한 언급도 했습니다. 범죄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자살하는 사람 혹은 자살자의 심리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이게 이런 상황에서 그단 선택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엉뚱한 얘기를 하다는 거죠. 근거도 없이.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이 진짜 왜 이런 소리를 할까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면 결국은 방송이 만들어준 전문적인 거기 때문에, 전문가라는 방송이 만들어준 프로파일러, 방송이 만들어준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그 틀 안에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의 범죄의 깊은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야, 그런 소리는 야, 나도 하겠다. 저기 범죄학 공부하는 대학원생도 하겠다 라고 하는 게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수정 후보자에 대한 얘기는 또 인터뷰 나왔으니까 제가 한 말씀 드리고, 또 계속 인터뷰 나올 겁니다. 나오고 각각 사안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럼 그 사안에 대해서 각각 또 제가 또 비판도 하고 또 여러분이 몰랐던 사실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 유쾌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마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범죄 심리학자인 양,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로파일러인 양 떠들고 다니는 것이 실제로 나머지 다른 말하자면 공부를 시작하는 많은 범죄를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든가 관련된 쪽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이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언급해 드립니다. 자, 사건 조금 얘기를 하시죠. 파출소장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이 지하철에서 지갑을 떨어뜨렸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거를 주워다가 파출소에 갖다 맡겼는데, 이 파출소장이란 놈이 <laughs> 그 안에 있던 200만 원을 슬쩍 했다는 거예요. 뭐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가 다 있나 싶기도 하지만 현실에서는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부끄럽고 창피한 거죠. 시민이 주워다 준 분실물 지갑에서 200만 원을 빼돌린 전직 파출소장입니다. 이게 경감입니다. 서울 마포경찰서 모 파출소장을 지낸 경감. 업무상 횡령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게 웃기잖아요. 시민이 지갑을 이거 잊어버렸어요. 이거 주웠어요. 예, 분실물입니다. 갖다 줬는데 지가 이걸 분실물 대장에 등록도 안 하고 지갑을 보고 <laughs> 200만 원을 빼서 포켓하고 이것을 이게 이런 도둑놈의 새끼가 어떻게 파출소장까지 했죠? 라고 여러분이 의문을 가지시는 게 당연하죠. 어디 같은 경찰, 같은 경찰 출신, 같은 경찰이라고 어디 가서 이런 소리 하기가 쪽팔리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경찰에서는, 서울경찰청에서는 감찰을 진행하고 있고 징계 처분을 해야 되고, 아니죠. 형사처벌을 해야죠. 업무상 당연하게 뭡니까? 횡령이기 때문에 유죄 판결 받고 유죄 판결 전이라도 이것은 파면을 해버려야죠. 근데 저는 더 궁금한 겁니다. 제가 감찰 담당자라고 했다고 하면 이 새끼가 이전에 얘와 비슷한 얘의 업무 동선을 10년 이전에 업무 동선을 파악해서 이와 유사한 부분이 있었는지를 파악할 겁니다. 근데 그럴까요? 가장 이제 경찰 내부의 업무라든가 제가 이제 경찰 애들 이렇게 만나보고 그러면은, 아, 이 새끼는 진짜 이 경찰이 되면 안 되는 놈인데 진짜 무능하기도 하고 이건 진짜 이 꼴통 새끼인데, 그리고 진짜 왜 이런 일반 직장인으로도 얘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엄격한 감찰과 배제, 아예 이런 애들은 경찰에 들어오게 하면 안 되죠. 근데 그건 좀 너무 갔다고 쳐도 좀 이런 어떤 정확한 어떤 감찰을 통해서 솎아내야죠. 이런 제도적인 솎아냄이 없으면은 이런 애들로 득실거리는 겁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전청조, 계속 전청조, JTBC에서 아마 전청조 아버지를 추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어디서 전청조 얘기를 할 때 얘는 진짜 지 애비랑 똑같다. 이거는 문화적인 가족 환경과 무관한 요인이 있다. 그러니까 지 애비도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니까 당연히 딸년도 마찬가지 아니냐. 사실 그 인간의 그 삶의 어떤 그 환경이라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물론 도둑이고 사기꾼 아버지나 도둑이고 사기꾼 어머니 밑에서 그렇지 않은 애들도 훨씬 더 많습니다만은, 전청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그대로 지 애비를 그대로 닮은 것 같습니다. 로맨스캠에다가 온갖 사기를 치고 다니는 수법도 거의 비슷해요. 그 애비가 이 전청조라는 애를 만들어냈다. 그거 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러면 왜 그러면 전청조 애비가 아직도 수배 중이고 얘가 한 게 수십억이 넘습니다. 전청조 애비가.
여기 지금 JTBC에 나온 이름이 전창수라고 이미 공개가 됐습니다. 전창수라고. 그럼 얘를 왜 못 잡고 있느냐? 얘도 전과가 한두 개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청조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전청조 자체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청조 같은 범죄자들을 제대로 교정 교화하거나 배제하지 않아요. 우리는 보통 전세 사기든 무슨 사기든 그렇게 형량이 높지 않습니다. 이거 범죄 수익도 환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 자체가 문제인 거죠. 이런 사기꾼 애들을 제대로 잡아서 처벌하고 그러지 않으니까 사기꾼의 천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청조도 전청조 애비도 문제가 되는 거고, 전청조 애비에 대해서 제대로 처벌했다고 하면, 그러니까 이런 제일 안타깝죠. 이 사기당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지 않습니까? 웃기는 건 그런 거예요. 또 남현이가 이제 산부인과를 <laughs> 갔는데 뒤에서 전청조가 쫓아왔대요. 그래서 간호사가 뭐라고 해요? 아니, 아드님이 왜 이걸 뭐 남현이한테 아드님이 왜 이걸 보려고 하느냐고. 이미 사람들이 보기에도 다 아들 같았죠. 웃기는 거죠, 이게. 이런 웃긴 상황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글쎄요. 사기꾼들은요, 속이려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반대로 사기꾼을 막으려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습니다. 이수정 교수, 이수정 후보자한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범죄의 그 겉면만 보지 말고 범죄의 본질적인 거 보라. 그러니까 그런 걸 하나도 안 보고 겉면만 들어갔고 지가 무슨 프로파일러 있냐, 이 겉면만 들어갔고 방송이 내주는 대로 이렇게 하니까 실제로 본질적인 걸 못 보지 않습니까? 이제라도 범죄의 본질을 보시라. 뭐 지금 이수정 교수, 이수정 후보자 얘기를 하려고는 아닌데, 자, 잠깐 쉬었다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